서버니 갈까?
그래?
한 스쿼드 있다. 서버니 남쪽에 꼽았어?
아니야, 북쪽에도 있어.
북쪽이네. 우리가 북쪽 먹을 거 아니야? 우리도 북쪽으로 가자. 나 꿀집 빨간 지붕에 떨어진다. 빨간 지붕.
아, 두 스쿼드 넘게 있는데
뒤쪽에도 있네.
여기 카페 온다. 카페 쪽. 아, 여기, 와, 여기 한 5명 있다? 조심해라.
오케이.
누가 여기 쏜다. 난 UMP 구함.
가.
아, 뭐 포친키야? 서버니가? 저기 밖에선 왜 이렇게 싸워? 여기 노란 핀. 난리 났다.
싸운다.
내 바로 왼쪽에 있어.
하나가 잡음. 팬시 블러드 잡음. 야, 주유소에도 두 스쿼드 떨어졌나봐. 계속 싸워. 저거 밖에서 들리는 총소리.
잠깐만.
아, 기사.
어디 있는데?
내 쪽,
1층, 2층?
요, 여기 1층.
체셔, 체셔, 체셔.
어. 나 뭐?
조심, 무브 쪽, 쪽.
여기, 녹색, 녹색, 녹색.
벽? 벽?
벽, 뒤로.
여기 사운드 뛴다. 요 앞집에 들어왔다. 내 앞집, 내 핑 찍을게. 요 집에 들어왔어. 무브 뒤 바로 앞에 있는 집. 여기 들어갔다. 2층에 보인다.
아, 내 뒤에 있어.
아이고.
하나 기절?
내 시체에 셋.
잠깐만, 나도 갈게.
시체에 셋.
나이스.
다운. 그 오른쪽 앞에 있고, 하나 뛰고 있고, 벽 따라서.
All die, all die.
나이스.
3kill. 아, 무브를 못 살렸다.
아니야, 아니야. 더 빨리 붙었어야 되는데, 그냥. 쟤네가 뒤잡혔어.
다른 스쿼드 조심. 먹을 것 좀 있냐?
어, 별로 없어.
얘가 좀 있다.
여기 얘 좀 있다.
사이가네.
아, 5탄이 없네.
SR 소음. 사운드 들었을 거다.
오케이.
도대체 초밥집에 뭐 맛있는 걸 해놨.
총 쏜다. 저 집 안에서 쏜다.
어.
나 쏜 거 같은데? 집 안에서 2층에서 나 봤.
몰라, 근데 보이진 않음. 저기 보이진 않음.
잠깐만.
앞으로 좀 되게 맞네. 계단에 있다, 계단에.
오케이.
몇 대 때렸고. 올라가는 계단. 떡배. 두 발 썼다. Die. 아,
자기장 왔습니다.
나이스.
좀 오른쪽 다리 건너자. 기왕 건너는 거. 회복하고 갈까?
오케이.
누구 있는 거 아니야? 그냥 구상 먹어야 되겠다. 구상 몇 개 있냐?
나 구상 4개.
나 하나만.
오케이. 더 떨굴게.
드링크 몇 개 있냐?
나 2, 1.
나 2. 오케이, go.
오케이.
2인데 하나 마심. 그래서 3개 있었지. 못 들어가. <laughs> 아무도 없다. 예, 드링크 세볐다, 내가.
빠르다.
카고발탄티 다시 버린 거 봐. <laughs> 5탄 있다. 스카 있네. 나 스카 쓸게.
오케이.
손잡이 있냐 혹시?
없음.
UMP에 있잖아.
나 사이가임.
어, 이거 진짜?
사이.
아, 손잡이 없음. UMP에 손잡이 없음.
아니, 탄창이구나.
방금 주슴.
나도 주슴. 감사.
오케이. 어?
뭐야 이거 시야 왜 이래? 아, 장난하지 마 진짜. 아, 뭐 하는 거야 이거. 차 왜 이래 갑자기. 여기서 끝을 보자. <laughs>
아, 좋아.
너 자기장 네 맘대로 할 수 있어?
본네트에 걸려가지고 앞바퀴가 살짝 떴네. 저거 수류탄 던지면 한 번 더 쓸 수 있긴 한데.
가다 죽을 확률이 너무 높아지. <laughs>
나야? 찻소리 있다. 찻소리. 능선 위인데? UAZ? 꼈죠? 원하네? 들었죠?
진짜 더럽게 못 깬다 정말.
저거 깨져?
<laughs> 깨지긴 하는데 주먹을 하지 마. 그냥 손 뭐야 프라이팬으로.
이거 왜 안, 아, 깨지는구나.
또! 끼기 뚝배기 날릴 뻔.
어. <laughs>
<laughs>
원이시여. 원이시여.
여긴 아니야.
블루오리 씨요.
어?
어?
봤지?
뭐야?
내가 말했지? 여기서 있자고.
<laughs> 어, 지렸다.
<laughs> 할 수 있다 했지? <laughs>
걸쳤다.
<laughs> 잠깐 이거는 존나 시내 가운데?
진짜. 딱 요 건물 들었어.
지렸다.
딱 요 건물.
이거 딱 2등 할 분위기다. 4명한테 딱 낄 분위기야. <laughs> 한 2명 눕히고 남은 2명한테.
한 번 더, 제발! 아, 좀 가야 되네. 노란 핀이네.
와우. 많이 가야 되네. 이거 어떡함?
이거 차 빼야지 뭐 이럼. 아, 될 것 같은데? 빠지나? 다 움찔했는데? 어그로 지리죠? 이거 그냥 차 뺀다? 끼끼?
오케이.
하, PL 최소화. 한 요쯤.
갑자기.
뒤로 조금 물러나긴 했는데 안 빠졌어요. <laughs>
내가 던져볼게.
수류탄 있음? 그냥 여기 앞에다 던져 그냥. 차피 안 달았다.
여기.
계단에다 던져. 계단에다. 계단에다.
오케이, 던질게.
수류탄만 돼. 섬광, 연막, 화염병 안 되고.
오케이. 연기가 나기 시작했어. 밀어!
그냥 가자.
장팀? 네.
어차피 산이라
아, 쟤네 어떡하냐.
가서 죽여.
오케이, 가서 죽이자. 그래, 가서 죽여야지. 이게 최선이다. 죽이고 차를 뺀다.
지금 가면 우리가 이긴다.
좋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언덕이라 점프 점프 점프.
바로 앞에.
능선 넘어 있다. 쟤네 닦고 말 안 해야겠다.
진통제 하나 빨고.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바로 앞에. 나무. 하나 사망. 하나 기절. 능선 위. 아, 총알 없다. 살려주세요, 제발. 잡았어?
아, 잡았어, 잡았어!
능선이 잡았어?
뛰어라! 어, 잡았어,
Nice,
응, 잡았어.
잡았어.
돌 뒤에 잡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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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살았어, 나도.
어, 나이스.
3대2다, 3대2. 잘하면 3대2.
8배율, 뭐야. 5탄, 5탄, 카구팔. 잘가, 잘가. 아, 후라이팬. 대용량 탄창. 그런 거 없네.
대기. 수류탄, 5탄, 5탄.
드링크.
미니네. 안 써.
왼쪽 앞에 시체 하나 더 있어.
어, 있다, 있다. 아, 쓰레기.
여기도 있어. 배율 필요함?
Nice. No no. 괜찮, 괜찮.
20초 남았음.
AR 소음기. 5탄 필요함?
아니, 아니. 괜찮, 괜찮. 나 뛰고 있을게, 천천히.
그럼 노란 핀으로 빨리 뛰어.
저 아래 해우소 쪽에 차 있다.
내려갈까임?
아니. 야, 어디로 가야 되냐?
나 이쪽 외곽으로 돌게.
나도 글로 같이 뛰는 중.
집에
능선 밑으로.
여기 좋다. 여기 능선 위에. 엎드려도 되고.
오케이.
지금 변세 자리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거기 원 안에 있으면 거기 있어.
어.
사운드?
해우소 쪽?
어?
나 올라갈게, 여기.
대박이다. 체셔 쪽 대박이다. 더 가면 안 되면 돼.
오케이.
어디인지 몰라. 사운드 나는데 한 명 사운드밖에 안 났음. 나 엄폐물이 없다, 지금.
오케이. 잠깐만.
아, 연막이 없네. 연막 왼쪽에 하나 까고 싶은데.
21 뭐 이런 거 아니겠지?
212 같아.
21, 211 가능성 있고 1111일 수도 있어.
진짜 재수없는.
여기 앞에 있잖아.
저 앞에 있다. 해우소 앞에.
내게 하나야.
싸운다.
둘이다, 둘.
쏜다.
싸워라, 싸워. 오케이.
하나 기절. 해우소 돌에 있는 애 기절.
나이스. 나 왼쪽에서, 내 왼쪽에서 사운드 하나.
걔랑 저기 옆에 돌에 하나 있어.
오케이. <clears throat>
저 앞에 돌, 옆에 돌 있잖아. 지금 죽은 애 기절한 애 왼쪽에 돌, 큰 돌.
왼쪽에?
아니야, 근데 너 밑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보여.
거기도 하나 있음.
오케이.
저 기절한 애 죽었고. 왼쪽에 있는 애 어딨냐?
나이스. 왼쪽에 있는 애, 저 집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나 지금 나무에 가려서 안 보여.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돌에 있는 애 한 대.
나이스.
안 보여. 능선 밑에. 왼쪽 능선 위에도 있다.
어, 야, 내 왼쪽에 있는 애 쏜다.
걔 왼쪽 능선 위에 있는 애만 잡아주면 돼, 니가.
내가? 오케이. 내 이쪽 옆으로 돌게, 그냥.
아니야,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자기장 온다.
왼쪽으로 돈다.
어, 돈다, 돈다.
네 왼쪽 뒤에 있는데?
능선 아래로 내려갔다.
이 새끼 뛰어야 될 텐데.
뛰었어, 뛰었어. 벌써 능선 아래쪽에 있어.
오케이.
이스트 조심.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왼쪽에 있는 애 잡았어.
라스트 여기 돌 있던 애 있던 애.
라스트.
능선 아래, 우리 앞에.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있냐?
어, 나 수류탄 많거든? 몇 개 까볼게.
던져봐, 던져봐. 내 앞에 능선 아래.
아니, 둘리면 어떡하냐, 둘리면 어떡해.
이거 뭐야? 아, 키가 뭐지?
우클릭.
못 걸려.
내 아래 해우소 쪽.
응, 거기 왼쪽 나무 쪽인 것 같아.
나 이쪽 왼쪽 붙을게.
나 오른쪽으로 돔.
이쪽. 오케이.
씹혔어, 뭐야. 장전 좀 하고. 안 보여.
천천히, 천천히. 여기 나무 밑인 것 같아. 나무.
어그로는 내가 끈다.
왼쪽 왼.
사운드 낸다.
응. 저 왼쪽에 있네. 히팅거, nice. GG, good game.